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6장 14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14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기름 가루 한 움큼과 소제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아멘. 자, 이제 우리가 소제에 대해서 벌써 우리가 전에 보았는데 나머지 그때 다루지 않았던 나머지 규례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곡식의 가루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자, 14절 볼까요? 소제의 규례는 아론의 자손이 그것을 제단 앞에 여호와 앞에 드리는 거예요. 간단하게 14절에서 소개를 하고요. 15절 보니까 어떻게 해요? 고운 기름 가루 한 움큼과 고운 가루와 기름이 섞인 것 한 움큼. 그러니까 뭐 가져온 모든 것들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에요. 한 움큼을 가지고 가요. 그래서 소제물 위에 뭘 두죠? 유향을 둡니다. 그래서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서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는 것. 이게 소제의 규례라는 거예요. 16절 볼까요? 그 나머지는 한 움큼 외에 가져왔던 나머지 제물은 누가 먹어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 뜰에서 먹을지니라. 먹을 사람을 구별하셨고요. 그 다음에 요리법을 구별하셨어요. 일반적으로 음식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하죠? 누룩을 넣어서 부풀려요. 그런데 누룩을 넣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먹는 장소를 구별하셨어요. 어디라고요? 거룩한 곳 회막 뜰에서 먹을지니라. 17절 볼까요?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하세요. 누룩을 넣어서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누룩을 넣지 않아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거래요. 그들이 누구죠? 아론과 그의 자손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소득으로 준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속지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 즉, 거룩하다는 거예요. 구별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18절 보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모두 먹을 수 있어요. 대신에 여자는 안 되고 남자만 됩니다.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영원히 영원히 약속하신 소득이에요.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자, 이거는 학자들의 많은 소견이 있습니다. 우선 보통 죄는 전염성이 있지만 거룩은 전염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많은 학자들이 말을 하는데, 여기서 만지는 자마다 거룩해진다 라는 것은요, 단순히 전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만지는 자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이 못 만지잖아요. 규례대로 보면. 그죠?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 즉 제사장들만 만질 수 있어요. 그들이 거룩하지 않으면, 구별되어 있지 않으면, 정결하지 않으면 이 제사를 참관할 수가 없어요. 진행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거룩한 것을 만진 자는 거룩한 사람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즉 제물의 거룩함. 이 제물이 왜 거룩해요? 하나님이 구별하셨으니까. 중요한 건 그거예요. 하나님이 구별하셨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주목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강조했던 내용이 무엇인가요? 거룩해진다. 만지는 자마다 거룩해진다. 이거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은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미 거룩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거룩한 자예요. 다시 말해 이 제물에 남은 것을 먹는 사람이 아론과 아론 자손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이미 거룩한 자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은요, 이미 거룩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자, 바로 이게 저와 여러분이에요. 말씀을 먹는 자, 언제나 거룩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거룩한 존재가 됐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지체라는 거예요. 즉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몸, 그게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거룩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와 같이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만 거룩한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은요, 이미 거룩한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즉 어떤 삶이요? 예수님이 머리 되신 지체로서의 삶. 즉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예수님의 생각에 따라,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예수님이 하고자 하시는 뜻에 따라 움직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뭐겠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지체, 거룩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물같이 주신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돼요? 거룩한 삶. 그게 어떤 삶이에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 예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삶, 예수님의 심정으로 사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그 말씀대로 이제는 우리가 거룩한 존재이오니 예수님의 뜻과 심정과 사랑을 모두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